근데 진짜 많다. 이건 뭐야?
어떤 거? 그게 퍼니처 세트야.
아, 이런 것도 나와?
어.
요게 내가 갖고 왔.
그리고 응. 스틱. 아하. 스티커.
너무 슬프다. 삼 주차가 없어.
그러니까 짜증나.
이거 진짜 많다. <laughs> 정말 많다.
얘 너무 귀여워.
만 이천 원짜리 플레이모빌을 샀더니 나에게 음료를 한 잔 주었어, 그들은.
나중에 뜯고 나서 해야지. 이건 하나 뜯었으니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뜯을까?
그래. 이거는 보관용인 거야?
어, 어.
일단은 그냥 보관.
우선은.
킵.
응, 이건 킵. 자, 너 뜯고 싶은 거 뜯어.
나 유- 내가 갖고 온 것들 다.
응, 이거 뜯어야지.
이거는 조립돼 있어?
어떤 거?
이거. 조립해야 되는 거야?
어, 조립해야 돼.
아, 이, 이 사람은 조립 안 해도 되는 거네. 우리 작은 손 안에 커다란 세상 플레이모빌. 여기 써져 있어.
알아. 귀여워.
아, 얘도 혹시 그때 근위근병처럼 이거 막 눌러야 돼?
<laughs> 아니야, 그거 살짝 하면 들어가. 아, 귀여워.
어, 귀엽다.
컵 봐. 이 컵이 근데 진짜 귀여워, 이 리저브 컵이.
귀엽다. 난 이게 더 귀엽다.
아, 그래?
응.
이 언니가 들고 있는 거는 이 컵이야.
하얀색? 기본?
어, 기본 머그컵.
어, 그러네. 아, 이름도 적혀 있다, 조이.
응, 조이.
역시 디테일.
그리고 얘도 여기는 스타벅스라고 적혀있네. 얘 가슴팍에 스타벅스 마크 있어.
얘는 스타벅스라고 적혀 있다.
이렇게.
아, 그러네.
응.
왼쪽에 들, 여기에 들고 있네, 컵을.
아, 대충 해도 되는데, 그건. 로이. 귀여워. 아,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텀블러야?
응.
귀엽다. 아, 이제 그거 알아?
뭐?
휘핑 이, 이거 하는 거 있잖아.
응.
그 가스 넣- 넣는 거 알지? 그 은색의 요금.
응.
근데 그걸로 약간 마약같이 하는 애들이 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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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걸 약, 그걸로 약을 한다고?
그 가스니까 어쨌든.
아, 역시 세상은 넓고 또라이 많아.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봤었던 이 휘핑크림, 이 썰이야. 카더라 통신인데 이렇게 요 모 예쁜 모양 그 휘핑크림이 더 이상 볼 수 없을 거다.
응. 응.
가스 그렇게 안 팔 거다. 사용 안 할 거다. 막 이렇게 얘기가 있다고 카더라.
헐.
카더라 뉴스.
어떻게 뜯는 거야, 왜 안 뜯겨?
잠깐만. 아, 너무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 여기 이렇게 있잖아.
아, 여기 뜯는 거 있네?
어? 근데 왜 거기로 했어?
못 봤다. 다른 것도 있어?
자, 여기.
다른 건 없었어.
어. 아니, 근데 너무나 명확하게 여기 뜯으라고 돼 있는데.
마음이 급했어. Just brewed. See you at Starbucks.
이렇게. 어? 이렇게 돼 있네?
어, 이거 색칠하는 거야. 이것도 다 안에 다 그거야.
아, 나 몰랐네. 안 펼쳐봐서.
어,
별로.
그것까진 필요 없지.
어. 귀염둥이들. 이건 레고가 아니야! 라고 사서한테 말하고 싶었지만 <laughs> 조용히 있었다.
아, 귀여워. 의자 귀엽다.
앉아봐. 아, 못 앉는구나.
앉을 수 있어.
이걸 벗겨야 되잖아.
어, 이러려면은 앞치마 벗어야지.
아, 역시.
왜?
일하는 때는 못 앉잖아.
아, 슬퍼.
쉬는 시간 앉을 수 있어. 하지만 쉬지 않아? 못 앉아. 짜잔.
슬퍼.
현실 반영이네.
<laughs> 천재인데.
나 좀 똑똑한 것 같다. 그치?
자, 햇빛을 막아줄게.
근데 꼭, 잠깐만. 이, 이거 왜 이 각도야? 개구리 왕눈이 같은 각도야. 삐릴리 개굴 개굴 삐릴리. 이것도 떼야 돼?
됐다.
이거는 한 개씩, 이것도 같이 그렇게 판 거야?
어, 이것도 판 거야. 이게 품절이 진짜 빨랐어.
어. 의자는 볼 수 있더니 왜 안 되는 거야? 라고 했던 게 이거야?
아, 그건 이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또?
어.
뭐 또가, 또 뭐가 있었어?
그거는 스타벅스 그냥 그거였을 거야.
아, 뭐 캠핑 의자 이런 거 말한 건가?
어, 그런 거였을 거야. 그럼 다음에 붙여야지. 귀여워. 어, 귀여워. 세워놓을까? 어, 세워봐.
그래. 그러면 너 이제 휴식 시간 끝났어. 나와.
어, 슬퍼.
휴식 시간 끝났다. 일하러 가자.
딱. 그 다음엔 쭈. 쭈. 로이.
아, 자빠졌다. 강아지 세워줄까? 짠! 귀엽다. 어, 어, 준 제대로 안 들어갔어? 귀여워. 원래는 핫!
짜라라라짜. 피에스.
아, 짜증나.
되팔이들이 묻은 슬픈 플레이모빌.
부셔버릴 거야.
이곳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죽여버릴 거야. 짜증나, 되팔이.
하지만 여기만큼은 성공을 했다는. <laughs> 여기만 주먹. <laughs> 주민 주민.
귀여워.
귀엽다.